아주 간단합니다. 섀도우는. 여기 쌍꺼풀 라인 있는데 이렇게 한번 발라주고 한 번 더 쌍꺼풀 라인을 발라줍니다. 크게 좀 더 위쪽으로 터치를 하면서 한쪽과 안 한쪽 한 번 더 앞에 한번.
잘 촬영하고 계셨습니까?
아, 네, 이제 반만 해보려고요.
아, 네, 변신하고 있네요.
어떠십니까? 티 나죠?
한 곳과 안 한 곳 이런 거 좋아, 이런 영상.
아주 간단합니다. 섀도우는 살짝 해놓고 이렇게 또 발라놓고
와.
그러고 나서 포인트 하나, 제일 반짝반짝거리는 게 있어요.
오.
반짝이, 반짝이.
아. 와.
저는 개인적으로 은색깔 반짝이라고 하겠습니다. 은색깔 반짝이. 이렇게 묻힌 다음에 눈 두덩이 가운데, 여기 가운데
가운데.
한번 터치, 이렇게 터치, 한 번 더 터치, 그 다음에 옆에 한 번 더 터치, 한번 뚝뚝뚝뚝.
오. 와.
아깝잖아요. 한 번 더 뚝뚝뚝뚝 쳐주는 거예요. 권장.
와. 점점 달라지고 있어요.
그렇죠.
정말 이거 내 건 줄 알고 넣으려고 했네. 가방에다 넣으려고 했어.
괜찮습니다. 나중에 확인하고 아니면 꺼내면 되죠 뭘. <laughs> 괜찮습니다.
그래 넣어서 큰일 날 뻔했어.
사진하고 나중에 또 확인하고 내 거 아니네 꺼내면 되죠 뭘. 하고 이제 한째죠.
보셨죠? 서은 언니의 털털함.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라이너.
아, 라이너 제일 중요하죠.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마스카라라 생각합니다. 마스카라. 제가 마스카라 빨입니다.
아.
라이너 한번 그려볼게요. 가운데 놓고 끝에부터 이렇게
오.
한번 그려주고 이렇게 해서 한번
과감한 터치. 쓱쓱 그리시네요.
다 그렸습니다.
오!
이렇게 하고 아직 완성이 아닙니다. 굉장히 신중하게, 일반적인 화장이라면 여기서 끝입니다. 마스카라만 되는 건데 오늘은 이제 한복 쇼를 하고 조명빨을 받아야 하게 약간 조명빛 나게 해보겠습니다. 저도 우리 백미와 모델님께서 주신 속눈썹 두 겹
속눈썹 두 개예요, 두 개. 세상에.
겹쳐놓은 겁니다.
아, 대박, 진짜.
이거를 붙여볼게요.
네, 이걸 직관하네요.
아, 떨리는 순간입니다. 떨리는 순간.
네네.
이거 본드도 안 해도 되나?
본드 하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언니, 미언니 본드 한 거예요? 아, 본드가 안 칠하셨네요.
아, 네. 그러면 본드를 칠해야죠, 그러면.
아서 틀리죠? 샤도우 한쪽과 안 한쪽.
달라요, 달라요.
달리죠?
음.
왠지 모르게 이쪽은 흐리멍텅해 보이고 이쪽은 또릿해 보이고.
아니, 흐리멍텅이 아니라 청순, 섹시, 섹시.
청순과 그리고 이쪽에 어디 있어요? 블러셔를 한번 먼저 해볼까요? 이쪽 라인에. 이것도
아, 얘도 같은 라인이네?
블러셔. 네, 피치톤이 나는 블러셔입니다. 목숨, 저한테는 목숨입니다.
목숨 나왔습니다, 목숨.
이거 없으면 뭐, 뷰티캔과 요거 블러셔 없으면 못 삽니다. 광대처럼 여기 길기 때문에 약간 사선으로 귀엽게 보이기 위해서 싹 웃으면서 여기 광대 한번 터치해주고 살살살살 두드려줘요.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약간 올려요.
아, 저도 얼굴이 좀 긴형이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아, 그렇게 하면은.
약간 좀 터치, 좀 색깔이 잘 안 나왔네요. 한 번 더 터치하고 좀 과해도 괜찮습니다.
음.
하고 맨 마지막에 이쪽도 같이 해주고. 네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본드가 지금 됐기 때문에 본드를 먼저 발라야 되네요.
감사합니다. 살 떨리네요.
그건 지금 하면 안 되는데?
아, 괜찮아요?
아니요, 그래.
아니야? 그래요?
떨리는데 언니?
어떡하지?
어떡하지? 나 떨려서 어떻게 붙이지 이거를?
내가 망칠까봐 내가 못 붙여줘. 혹시나 선수신데 뭐.
<laughs>
더 잘 붙여.
언니 두 겹이라 꼭 누르고 있어야 되겠네요.
네.
근데 지금,
잘 붙이네. 혼자서.
이렇게 누르면 <laughs> 붙이고 있어야 됩니다. <laughs>
눈 하나 떨어졌어.
여기
어디 가요?
안쪽이 잘 안 붙네요.
그렇게 하고 그 위에다 라이너를 또 그리는 건가요, 그러면?
네. 한 번 더 터치해줘야 되는데.
항상 가닥가닥만 붙여봤지 이런 통눈썹은 한 번도 안 붙여봤어.
이거 어떡하지? 큰일 났네.
제가 한번 봐도 될까요?
아니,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언니.
감사합니다. 네, 받으십시오.
네, 잠깐. 눈썹에다가 아까 붙여갖고 안 붙여져 버려.
이게 붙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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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누르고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네.
먼저 그분 한 거 보니까.
선생님, 속눈썹. 제가 드릴게요.
이제 차례예요?
네, 하다가 속눈썹 받으러 왔어. 진짜?
아, 8시예요, 원래?
아니, 9시인데 일찍 왔더니 비었다고 하라네.
네. 아, 그래요?
네.
저도 일찍 왔는데.
그리고 연아 여기 있어서 그런가 봐. 연아야.
그런가?
줄 서 있어야 되는데.
그래, 거기 옆에 서 있어야 돼.
줄 서 있어요.
빨리 너 빨리 먼저 가, 얼른.
예, 예, 예.
저 먼저 왔어요. 이렇게 얘기해.
자,
와, 저 붙이고 괜찮나?
괜찮나?
언니
있으세요?
네.
요것만 확인하고.
난 처음이어가지고. 근데 언제 왔어, 선생님?
우와, 너무 예뻐.
네, 이쪽으로. 두 가지 있어서 뭘로 원하시는 걸로.
지금 보이시나요? 완전 인형 같아요.
화장 하나 한쪽과 아까 한쪽과 안 한쪽.
이거 할지가 조금 더.
역시 우리 백미와 시니어 모델님께서는 전문가이십니다.
우와.
눈을 떠봐야지 지금은 아직 모르겠어요.
아니에요. 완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와, 대박.
한번 눈을 떠보시면 어떠실까요?
우와!
<laughs> 한쪽, 네, 한쪽 조금 더 내릴까 봐요.
판타스틱!
네.
자, 그러면 이제 서은 언니의 화장을.
화장 어떠세요? 이쪽 눈 다시 해야 되겠는데요.
이쪽은 조금, 네, 조금 내려야 돼요.
네. 어머, 우리 언니 파트너님 안녕하세요. 보십시오.
네, 이렇게 놔야
틀리죠?
대박.
아, 그렇지. 좀 내려야 돼.
네.
네, 네.
내려주십시오.
다시.
자, 저도 이제 가서 줄을 서겠습니다.
뺄까요? 다시! <laughs> 보십시오. 전혀 안 한쪽? 짠!
대박.
변장 후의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속눈썹은 생명입니다.
잠시 후에 안녕.